해모수. 색상과 무늬는 스케치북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선생님, 여학생들, 스케치북에 있는 그대로. 해모수. 전 매일 기모노를 100벌씩 제작하는데요. 척 보면 캐릭터에 맞는 사이즈와 색상이 보여요. 선생님, 여학생들, 매일 100벌씩 캐릭터에 맞는 사이즈와 색상. 영정, 저 자식, 허풍쟁이, 허풍이 점점 깊어지는군. 선생님, 여학생들, 허풍쟁이. 영정, 저앤 허풍 빼면 시체야. 선생님, 여학생들, 에이, 재미없어. 영정, 넌 내일이면 탄로날 거짓말을 왜 하니? 뻔뻔스럽게. 선생님, 참, 그렇구나. 하루에 100벌을 어떻게 제작하니? 한 벌에 20분 걸려도 2000분 33시간이다 야. 해모수. 선생님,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스케치북을 한 장 찢어든다. 크레용으로 색칠한다. 쓱싹 몇 번 칠하는데 컬러 종이가 된다. 앵무 조개와 무늬가 나팔 모양으로 그려지고 헬리콥터의 날개만 있는 모양의 황금색 실크 종이다. 일동 눈이 동그래진다. 해모수. 가방에서 가위를 꺼내고 색칠한 종이를 잘라내려는 자세를 한다. 누구 초단위 시간 좀 재줄래? 미카, 잠깐 기다려. 스마트폰을 꺼내서 스톱워치를 설정하고 선생님에게 준다. 선생님, 좋다. 자, 준비됐나? 해모수. Hi. 선생님, 시작. 해모수. 종이를 몇 겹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내기 시작한다. 가위질하는 손이 여유있게 움직인다. 그리고 풀칠을 쓱싹하고 내민다. 끝. 선생님, 스톱워치를 누른다. 스톱워치를 본다. 14초 90이다. 종이 옷을 펼쳐본다. 작은 종이 옷 기모노다. 애들아, 이거 봐라. 완전한 기모노다. 여학생들, 우와, 기모노다. 마술이다. 해모수는 마술사다. 선생님, 스톱워치를 내려놓는다. 14초 90이다.
얘들아, 이거 좀 읽어봐라. 마야, 14초 90입니다. 15초에 한 벌이면 1분에 4벌, 1시간이면 240벌, 100벌이면 1500초라. 계산기를 두드려 본다. 25분이면 끝나는 일이네. 우와, 돌겠다. 선생님, 학생들 25분에 100벌을. 해모수, 영정을 돌아본다. 이래도 허풍쟁이냐? 영정, 임마, 종이하고 천하고 같냐? 해모수, 내 작업실에서는 더 빠르거든. 선생님, 학생들, 내 작업실에서는 더 빨라. 영정, 벌레 씹은 표정이다. 해모수, 가방에서 여자아이 인형을 꺼내서 종이 옷을 입힌다. 그리고 패션쇼를 보여준다. 인형이 엎드리면 기모노 등에서 나비가 나와 날개를 편다. 일어서면 나비가 날개를 접는다. 나비 기모노 맘에 드나요? 선생님, 학생들, 나비 기모노 맘에 든다. 해모수, 명찰이 새겨진 기모노가 모두 제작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여학생들, 명찰이 새겨진 기모노가 가격이 얼마야? 영정, 그거 시장에 팔면 얼만데? 해모수, 최고급 원단의 브랜드 값에 30만원은 할 겁니다. 선생님, 여학생들, 최고급 원단의 브랜드 값에 30만원 모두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린다. 영정, 선생님, 화이트데이 선물은 500엔 이하라야 된다 하셨는데 받으면 안 되지 않나요? 선생님, 참, 그렇구나. 받으면 안 되겠다. 여학생들, 에이, 실망이다. 해모수, 목걸이 사탕은 300엔인데요. 선생님, 그러면 됐다. 여학생들, 우와, 그러면 됐다. 박수친다. 영정, 야, 해모수, 내 목걸이엔 왜 번호가 없는데? 해모수, 넌 여자가 아니잖아. 기모노 입고 다닐 거야. 영정, 됐네. 중국어로 혼잣말 한다. 내가 모조리 빼앗아 버려야지. 해모수, 자, 이거 입어봐. 인형에서 종이 기모노를 벗겨 던져준다. 날아가면서 진짜 기모노로 변한다.